하락장에서 살아남기 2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번 영상에서 김치 프리미엄 매매로 손실을 줄이거나 추가 수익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김치 프리미엄 매매를 하기 위한 해외 거래소 입금, 출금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영상 링크 남겨둘 테니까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김치 프리미엄 매매가 아닌 해외 거래소를 기본적으로 사용할 줄 아시는 분들이 할 수 있는 매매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모바일이 아닌 PC로 진행할 예정이고 하나하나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명도 현물을 보유 중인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기 때문에 코인 현물을 보유 중이시라면 끝까지 보고 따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비트겟 거래소 PC 버전 로그인 후 우측 상단에 자산 버튼 눌러주세요. 자산란에 들어오게 되는데요. 이처럼 나의 자산이 얼마 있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현물을 보유 중이시라면 이 란에 내 코인이 현물로 있는 걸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저도 이더리움을 통해서 하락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2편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선물 거래에 대한 개념이나 설명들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선물 버튼을 누르시고 코인M 선물을 눌러주세요. 선물 거래에는 지금처럼 코인M 선물과 USDT 테더 선물이 있습니다. 두 개의 다른 점은 코인M 선물은 현물로 해당 코인을 보유해야 거래를 진행할 수 있고, USDT 테더 선물 같은 경우는 현물 코인을 판매해 1달러와 동일한 가치를 가진 USDT 테더 코인 가지고 거래를 진행하는 겁니다. 오늘은 테더 코인 가지고 하는 선물 거래가 아닌 현물 코인을 가지고 있는 선물 거래를 진행할 거기 때문에 코인 M 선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어떻게 해야 하락장에 대비를 할 수 있는지 알아볼 것인데요. 그 전에 선물 거래 방법, 또 선물 거래에 대한 이해를 간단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물 거래는 현물 거래와 다르게 올라가는 거, 내려가는 걸 둘 다 투자가 가능합니다. 올라가는 거는 저희 일반 주식처럼 내가 100원에 샀다면 코인 가격이 200원이 됐을 때 두 배의 수익을 보는 것처럼 일반 투자와 똑같습니다.
하지만 내려가는 거는 반대로 내가 코인 가격이 200원이었을 때 포지션에 진입하고 코인 가격이 100원이 됐을 때 50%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락장에서도 이 기능만 잘 사용하게 되면 오히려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같은 경우 이미 현물을 보유 중이신 분이 손실을 줄일 수 있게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전에 영상 올렸던 한배숏 전략을 이용하는 것인데요. 코인 선물로만 가능하니 꼭 배워두시길 바라겠습니다. 한배숏 펀딩비 전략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보유했던 현물이 진입가격은 1000원인 상태로 현재 가격이 800원이 됐을 때 손익은 마이너스 20%가 되게 됩니다. 하지만 진입가격이 1000원일 때 한배숏을 잡아 놓았을 경우 현재 가격이 800원이 돼도 손익이 플러스 20%가 돼서 선물 수익과 현물 수익이 0%가 되는 코인판에서 흔히 말하는 hedging 상태가 되게 됩니다. 그러므로 현물 코인만큼 한배숏을 잡아둘 경우 손실이나 이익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 설명에 대해서는 유튜브에 조금만 찾아보시면 있기 때문에 따로 한번 정확히 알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 비트코인이 48,000달러 정도인 선에서 한배숏을 잡았을 때 29,000선까지 내려오게 되더라도 나의 손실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물론 반대로 48,000선에서 내가 한배숏을 잡게 됐을 경우 반대로 코인 가격이 올라가게 되더라도 수익이나 손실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배숏 전략은 어떻게 보면 내려가는 걸 맞춰야만 합니다. 하지만 제 생각은 코인이 고점이라고 생각됐을 때는 한배숏을 잡아서 계속 펀딩비를 지급받는 거는 상당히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됩니다. 상단에서 한배숏을 잡은 뒤 하단에서 다시 한배숏을 풀게 되면 이 구간만큼 오히려 수익을 낼 수도 있습니다. 또는 횡보장에서 코인 가격이 유지됐을 때 마찬가지로 펀딩비를 계속 지급받을 수 있기 때문에 현물로 그대로 보유하는 것보다 훨씬 효율적이라고 생각됩니다. 마찬가지로 내 판단에 의해서 코인이 오를 것 같은 타이밍이 오게 되면 한배숏을 한 번씩 풀어주거나 김치 프리미엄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면 정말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한배숏을 이용하여 하락장에서 내 코인 가격을 유지하는 방법은 보통은 리플을 이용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코인 전송 시 수수료도 저렴하고 김프 매매에서도 상당히 유용하게 쓰이기 때문입니다. 진행하는 방법은 현물 지갑에 리플을 보유한 뒤 레버리지를 한 배로 바꿔놓고 내 모든 자산을 숏을 주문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현물 지갑에 있는 내 현물과 한배숏을 잡은 현물이 서로 헤징이 되어서 손실과 수익이 발생하지 않는 상태가 되게 됩니다. 다른 코인들도 분명 가능하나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전송 수수료가 비싸므로 김프 매매는 포기하셔야 합니다. 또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전송 속도도 빠르지 않기 때문에 해외 거래소에 보유하고 있지 않는 이상은 큰 금액이 아닌 이상 굳이 한배숏 전략을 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오늘은 한배숏 전략을 이용해서 하락장에 한배숏을 잡음으로써 내려가는 내 코인 가격을 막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기존에 코인을 조금 하시고 해외 거래소를 이용하신 분들은 조금 쉽게 이해하셨을 테지만 국내 거래소만 이용하신다던가 코인 선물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전혀 알아듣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해에 어려움이 있으신 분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조금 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트모아였습니다. 끝으로 영상 하단 설명란에 비트겟 거래소 수수료 50% 할인 코드 있으시니까 꼭 사용하셔서 회원가입하셔서 수수료 할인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거나 저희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들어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